당신에게 약간의 시샘과 질투를 느끼던 무리가 당신을 인정하게 됩니다. 나한테 약간 시샘과 질투를 느끼던 무리? 이거 넥슨 아니야? 강화냐고. 그래서 강화로 간다. 아, 나는 내 신념으로 간다. 이제 남은 건 MC 호나우두 하나 갑니다. 3, 2, 1. MC 호나우두 은카 바로 가시죠. 이제 공개합니다. 3, 2, 1. 뾰로로. 야, 씨발 족같은 거야. 그래, 호나우두 너 나랑 오늘 끝장 보자. 이 개같은 새끼. 갑니다. 3, 2, 1. MC 호나우두 은카 바로 가시죠. 제발. 진짜 호나우두야, 호나우두야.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이 병신 새끼 아니야 이거 진짜로. 아.
The next day.
일단은 솔직히 MC 호나우두 1카 쓰는 건, 아, 내 자존심이 이거 허락을 안 해. 나는 일단 근데 딱 그건 얘기할게. 은카 아니면은 아이콘 딱 이 두 개만 씁니다. 여기서 루니 은카 강화하면 미친놈이겠지? 아니 계속 루니 그런데 루니는 3카 가야 된다고. 이거 은카를 어떻게 가냐고. 이거 또 깨진다고. 내가 봤을 때 가면은 족같은 새끼들 절대 안 고쳐줘. 와, 근데 스탯 존나 좋긴 하다. <coughs> 잠시만, 베테랑 루니를 내가 하고 하면 1000개 준다고? 1000개는 안 되나? 2000개. 아, 그럼 나 진짜 갈게. 일단은 flex가 1500개 걸어준다고 나왔는데 내일 써도 되냐고 그런 건다고? 오케이, 가자. 오케이, 됐어. 베테랑 루니 은카도 좀 갑니다. 가자. 3, 2, 1. 베테랑 웨인 루니 바로 가자. 이제 공개합니다. 제발 갑니다. 3, 2, 1. 뾰로로 갑시다. 현질로 바로 갑니다. 아니, 금전운에서 도박하지 말랬는데 패키지까지 또 지르게? 야, 이 싸바라. 그럴 거였으면 내가 그거를 왜 했냐? 어? 그렇게 따졌으면 강화도 안 했지. 다시 한번 느낍니다. 네이버 운세 존나 정확해요. 네이버 운세 존나 정확합니다. 일단 BP 질러서 일단 BP로 좀 채울게요. 21억 있는데 이거는 요거 가야겠지? 이거는 이거 가야겠지? 이건 사야겠잖아. 솔직히 없어. 21억 가지고 살 수 있는 거 없어. 그냥 사자. 야, 그리고 내 방송에서 진짜 다시는 강화하라고 하지 마라. 강화하자고 하지 마라. 씨발, 야, 그래. 얼마야? 70억짜리 매크포. 그래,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보자. 어제 200억짜리 MC 호돈 1카는 그지 같았는데 70억짜리 MC 크포 은카는 얼마나 좋은지 한번 봐보자. 싸발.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이라고. 아가, 이 개새끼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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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싸발라마.
그래, 크레스포야, 너가 보여줘 임마. 씹새끼. 에르난 크레스포. 까비. 나이스. 크포보다 반데이크가 더 좋다고? 야, 론스나 너 싸바라. 너 진짜 한 번만 더 그 입 놀려라. 장난 아니야. 이걸 잡네. 이걸 잡네. 그래. 그래도 MC 크포 들어오니까 뭔가 움직임이 좀 더 낫긴 하다. MC 오던 1카보단 그래 은카가 낫겠지 아무래도. 나 크레스포 근데 일단 나쁘지 않으니까 그래 기분 좋게 쓰자고. 그래. 뭐 돈 날리면 어때? 씨발 그래 크레스포 좋게 쓰면 되지. 아, 옵사이드구나. 개지렸는데 까비. 야, 1렙 치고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아, 네, 크레스포가 근데 아직 뭘 근데 못 보여준대 형님들. 이거 2렙이어서 그러겠지? 아, 뭔가 임팩트가 씨발 딱 팩트로 얘기해서 MC돈 1카나 MC 크포 5카나 주공호도 은카보다 떨어지는데? 싸발. 예? 이걸 못 는다고요? 내 돈 5카도 좋았다고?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그런 거긴 하네. 야이 그거 패스. 아니, 크포 형님 좋을 거야. 레벨 2여서 그럴 거야. 2대0 싸발. 아니야, 크포가 아직 살아났기 때문에 졌을 거야. 크포야, 난 너의 진가를 믿어. 계속해서 가보자고. 아, 헛까비야. 어디까지. 와, 근데 크레스포 좋았다 방금. 방금 상대가 키커 난 거고. 크레스포 좋아. 까비. 오케이, 그 다음에 크레스포가 점점 성장하고 있어. 역시 크레스포. 나의 안목은 틀리지 않았어. 70억짜리 크레스포. 와, 크레스포. 아, 이건 밀어줘야지. 아, 이 형님 좋다가 말았다. 뭐야, 이 형님 진짜로. 존나 애매한데?
근데 혹시 우리 크포가 한 골은 넣었었나? 이 싸발 거 생각해보니까. 아니 뭔가 씨발 움직임은 존나 괜찮은데 이게 왜 이렇게 골에 못 박는 느낌이냐? 이 새끼. 반데이크 두 골인데 크포 0골이라고? 아, 이제 돈도 없는데 씨발 누구 사냐. 와우, 스탐. 두 번 안 되는구나. 아, 옵사이드네. 까비. 아, 까비. 크레스포 제발 첫 골! 나이스! 제발! 역시 크레스포는 원톱이다. 와, 좋았다. 와, 크레스포 역시 원톱이었어. 와, 이거지. 이게 바로 크레스포다. 갓크포 쓰는 법 파워 관류 미쳤다리. 크포 레아 200억짜리네. 선은 넘지 마세요. 와, 근데 일단 골을 못 넣어도 일단 존나 살아난다. 크포가 원톱에서. 와! 크레스포 보소? 형님들 크레스포는 원톱이다. 내가 너무 그동안 크레스포한테 잘못된 옷을 계속 사줬었네. 입혀줬었다. 에르난! 크레스포 까비. 근데 크레스포의 활용법을 찾았어! 그건 바로 원톱이다. 야, 지렸다 크포. 아니 근데 바란을 못 이기나? 씨, 몸싸움을.
MC 크레스포는 몸이 너무 안 된다. 자, 일단 크레스포 이잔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은 17억 치고는 솔직히 딱 한마디로 정리해줄게. 17억 치고는 나쁘지 않아. 일단 투톱으로 뒀을 땐 좀 아쉬워도 원톱으로 뒀을 때 난 침투 잘해주고 골 어느 정도 박아주고 뭐 헤딩 잘하고 한데 이제 뭐 몸싸움이 조금 아쉬운 거는 어쩔 수 없고, 근데 이거를 70억 주고 산 거랑 다름없는 거잖아요. 그건 족같네요. 근데 이렇게 강화가 위험한 겁니다. 하지 마세요. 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형님들이 저 좀 살려주십시오. 감사합니다.